ADEX 이천이십오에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공대공 미사일 모형이 전시되었습니다. 바로 국산 공대공 미사일 엘알에이에이엠과 에스알에이에이엠인데요. 엘알에이에이엠은 현존 최강 공대공 미사일로 꼽히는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보다 우수한 성능을 목표로 개발 중인 장거리 미사일입니다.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 최고속도 마하 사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미티어와 마찬가지고 ducted ramjet 엔진을 사용하지만 덕트 모양을 재설계해 더 작고 가벼우며 빠른 미사일로 만들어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탐지거리는 미티어 대비 십오 퍼센트, 항속거리도 십팔 퍼센트 증가해 세계 최강 공대공 미사일 자리를 사실상 예약했는데요. 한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스알에이에이엠은 독일 아이리스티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미사일로 추력 편향 노즐을 사용해 육십 지 수준의 고기동이 가능하며 국내 기술로 개발된 적외선 seeker는 전자전 상황에서도 적기를 정확히 포착해 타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에스알에이에이엠은 Lock-on After Launch라는 최신 기능을 활용해 후방에 위치한 적기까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개발이 완료된다면 미국산 슈퍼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의 상위 호환 모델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ADEX 이천이십오에 전시된 세계 최고 성능의 국산 공대공 미사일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